국적도 피부색도 상관없이 모두가 진심으로 기뻐하며 이 자리를 즐깁니다.
S D I planted its dream in Malaysia
삼성 SDI 해외 진출의 제일 큰 형님격인 말레이시아 법인 에스디아이이엠이 새로운 성장을 위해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하는 순간, 에스디아이이엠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은 어떻게 이어지고 있을까요?
and started producing the best quality
한때 아시아의 호랑이로 불릴 만큼 가파른 경제 성장을 일구어온 나라. 아세안 국가 중 싱가포르, 브루나이에 이어 비즈니스 환경이 좋은 나라 삼 위. 우리가 잘 모르는 말레이시아의 경제 면모입니다. 성장으로 쉴 틈 없는 말레이시아에 이 나라 사람이라면 모르는 이가 없는 국민 기업이 있습니다.
It has been running for more than twenty years already, is it? I know the place. Yes, I know where is it. I've been there. Uh, it's a big place.
수도 쿠알라룸푸르에서 남쪽으로 자동차를 타고 한 시간. 느그리 숨빌란주에 위치한 삼성 세렘반 복합단지를 찾아갑니다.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에스디아이이엠의 표지판이 나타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최초로 지어진 공장에서는 티비용 브라운관이 생산됐습니다. 가동 육 개월 만에 경영 흑자를 실현해 해외 공장을 조기에 안착시킨 신화적인 사례로 꼽힐 정도였습니다. 지금 에스디아이이엠의 심장은 과거 어느 때보다 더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에 들어갈 원형 배터리 생산을 위해 새로운 공장이 추가로 들어서기로 하면서 또 다른 도약을 할 준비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 공장이 들어서면 약 팔만 평 규모의 종사자 수는 약 사천 명까지 늘어나 현재 팔억 셀보다 두 배 가까운 생산량이 기대되는 곳. 제이 공장이 지어지는 현장, 바로 여기입니다.
에스디아이에서 역대급으로 큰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생산 설비가 입고가 됩니다. 입고될 때까지 건물을 어느 정도 완성을 시켜야 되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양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서.
새로 들어설 제이 공장은 현재 가동 중인 제일 공장의 팩토리 일, 이, 삼를 모두 합한 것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에스디아이이엠 역사의 한 페이지는 한 줄 한 줄 더해지고 있습니다.
At every construction site, there is a little bit of difficulties, but it's always overcome with cooperation of others. And whoever's involved in the construction, we will work together. We will sit down and, you know,
말레이시아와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랜 시간을 함께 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처음 해외 공장을 짓기 위해 이곳 세렘반에서 첫 삽을 뜰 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크고 작은 파도를 함께 넘어 여기까지 올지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그 많은 도전과 결실 끝에 드디어 제이 공장의 기공식이 다가온 것입니다. 에스디아이이엠의 미래를 보여주기 위해 이 순간 모두가 눈코 뜰 새 없습니다.
I think that we, I, I really uh, waiting for the second plant because this is a future of the uh, next generations. If we rely on one plant, if um, um, uh, we have a lot of demands for the battery, I think that we cannot cope because in future that everything are using the battery.
행사장을 꼼꼼히 살피는 낯익은 얼굴. 기공식의 성공을 누구보다 바라는 분입니다.
이 공장을 새롭게 지음으로 인해서 그 power tool이라든지 또 micro mobility 그리고 이브이용 그런 원형 시장에서의 우리의 경쟁력, 그 포지션을 지속적으로 어, 어, number one 포지션을 끌고 갈 수 있는 의미 있는 그런 기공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곳 직원들은 요즘 제이 공장 신설로 사기가 한껏 올라가 있습니다. 회사의 규모가 커진다는 건 직원 개개인의 자부심으로도 이어지니까요. 특히 회사의 내리막과 오르막을 같이 걸어온 장기 근속자들의 감회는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한국어로. 안녕하십니까. 아, 오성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입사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삼성전자 입사할 때는 그, 그 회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몰랐습니다. 아주 저 보니까 아주 very lucky요. 또 한국 기술자 도, 도와, 도와주면서 또 기술 배우고 또 우리 말레이시아 사람 위해서 아, 잘 일하기 위해서 또 거기서 또 기술 가르쳐요. 이천십이 년 우리가 배터리 공장 생기잖아요. 아주 큰 기계 없고요. 아주 조그만 거. 그래서 기계 와서 지금 동동동동, 아, groundbreaking ceremony 있다. 그렇게 끝났어요.
현재 에스디아이이엠의 심장부를 이루는 제일 공장. 세계 최고 원형 배터리를 생산한다는 자부심으로 생산 라인은 오늘도 풀가동 중입니다.
As everyone know, now currently we are doing the construction of the second factory. So the second factory mainly is uh, producing the cylindrical battery as well. And then I hope that Malaysia plant will become the center of the cylindrical manufacturing and to achieve the global number one quality as well.
다양한 민족, 다양한 인종들이 조화를 이루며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는 각 주체들의 꾸준한 노력이 밑바탕을 이루어야 합니다.
특히 에스디아이엠은 법인 설립 초반부터 남다른 현지인 포용 정책으로 유명했는데요.
인종에 대한 차별을 절대 금기시하고 어쨌든 최우선은 그 직급에 맞는 역량 중심으로 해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종교 법적으로 기도실을 사내에 설치를 해야 되고 근무 시간을 인정하면서 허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말레이 명절, 중국 명절, 인도 명절에 똑같은 형태의 큰 이벤트를 준비해서 임직원들이 서로 축하해주고 서로 존중해주는 이런 문화가 활발하게 이렇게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함께 일하는 에스디아이엠. 그들을 위한 사업장 내 기숙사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We have Nepalese, Bangladesh, and local member. Also Indonesia as well.
Banyak kemudahan lah, macam contohnya macam mesin basuh semua ada, senang datang kerja lah.
각 민족의 풍습과 종교, 문화와 특징을 존중하고 차별과 편견 없이 서로 존중하며 삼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하나의 소속감으로 일한다. 에스디아이엠의 사업장 분위기가 이렇게 밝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하루에 한 번씩 어, 화초에 물을 줘라. 비가 와도 그런 표준이 있으면 어, 화초에 물을 주는 기본 어, 베이스는 되어 있는 법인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볼륨이 이렇게 두 배 이상 최대 생산할 수 있는 법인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어, 이런 어, 프라이드를 로컬 인력들이 많이 느끼고 있고, 그 프라이드가 어, 제품의 어떤 경쟁력이 될 수 있도록 합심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제이 공장의 시작을 모두에게 알리는 날. 기대감에 한껏 차오른 분위기가 세렘반을 들썩입니다. 인근 공단 씨이오를 비롯해 지역사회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많은 분들이 제이 공장의 출발을 축하해주기 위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기공식이 마치 축제같이 느껴지는 이유는 에스디아이엠의 발전이 말레이시아 경제와 지역사회에 기여해온 경험 때문일 겁니다.
Everyone at Samsung S D I is working hard toward the vision to make the firm a global top-tier company by twenty thirty. Today's groundbreaking ceremony will serve as a starting point for realizing the vision. I'll make sure that Plant two is successfully completed and stabilized early. Through this, I'll make Samsung S D I Energy Malaysia the center of the global battery industry.
대표님의 축사는 에스디아이이엠의 미래를 그리며 글로벌 top tier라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비전을 보여주었고, 느그리 슴빌란 주지사도 참석해 삼성 에스디아이와 말레이시아의 끈끈한 동반자 관계를 이야기했습니다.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말레이시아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Tak kenal maka tak cinta. 알지 못하면 사랑할 수 없다. 서로를 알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을 나누며 충분한 시간을 함께 해야 합니다. 삼십 년 이상 위기와 도전, 그리고 성장의 경험을 나누면서 말레이시아와 삼성 에스디아이는 단순히 양적인 성장이 아니라 그 무엇도 부럽지 않은 신뢰를 쌓았습니다. 배터리는 당장의 현재보다 미래를 더 환하게 밝히는 영역입니다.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지구 환경을 물려줄 수 있다는 바로 그 자부심이 에스디아이이엠을 더 힘차게 가동시키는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Okay, congratulations to Samsung S D I Malaysia. So this is a start, a journey for the new era.
This is a new technology and uh, Samsung is moving towards the right direction.
This is an amazing and remarkable event uh, managed by uh, Samsung S D I M Management of Seremban.
So we uh, hope that Samsung will continue to expand in Malaysia, and all the best to Samsung's team.
Uh, we are very happy with this today event. It's a successful event, and of course that during the next event we try to correct it.
머지않은 어느 날 제삼 공장, 제사 공장이라는 기쁜 소식으로 다시 말레이시아를 찾게 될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듭니다. 다채로운 사람들이 모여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삼성 SDI 이엠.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